안녕하세요, 아용이에요. 오늘 한번 킨더조이깡 그래서 지금 이번에 박스를 된 거 뜯어볼게요. 이렇게 뜯는 이렇게 뜯어집니다. 네? 네? 아, 세 개밖에 안 들어있는 거였어? 세 개밖에 안 들어있는 거였네. 아니, 난 6개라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. 그 다음에 이거부터 뜯어볼게요. 제발. 저번에 나온 게 이제 이거거든요. 이게 지금 있어요, 이렇게. 근데 이제 이거 나와라, 이거, 진짜 제발, 제발, 제발. 이거 나와라, 제발. 일단 첫 번째 이거부터 뜯어볼게요. 아이. 이 금색, 금색, 금색. 제발 금색 나와라. 금색 나와라, 금색 나. 일단 제가 살짝 노란색을 봤거든요. 노란색이 이거 아니면 이건데 아닌가? 일단 중복일수록 먼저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뭐예요? 오! 없는 거, 없는 거, 없는 거. 노란색을 본 게 밑에 거였네. 이렇게. 일단 이제 여기에서 이게 나왔어요. 이거 이쁘네요. 집에다가 놔줄게요. 안 다쳐요. 아, 그 다음에 일단 나오고 싶은 게 일단 이제 이거만 했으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. 그 다음 두 번 킨더조이. 제발 내가 이거 금색을 나오려고 이렇게 고생을 한다니 참 신기하네요. 참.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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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잠깐만 잠깐만 구성해봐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제가 깔망이었던 이게 나왔어요. 이제 이것만 얻으면 돼. 이것만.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 아, 진짜 제발 이제 금색만 나면 깔망이다. 진짜, 나 진짜 금색 나면 나 진짜. 아, 제발 제발 제발. 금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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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금색 나와라. 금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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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금색 나와. 아, 일단 여러분 먼저 보세요. 중복이에요. 중복 나왔네요. 중복이 나왔어요. 괜찮아요. 중복이 나왔어요. 중복. 영상 안 찍은 게 있었거든요. 일단 영상 안 찍을 때 이게 나왔어요. 오늘 본 것도. 그러면 안녕.